하하, 왼쪽 가슴. 흔들림? 일단 좋아요. 근데 중요한 거 있거든요?
무슨 평가를.
내가 중요하게 <laughs> 생각하는 그게 있거든? 흔들 때 이게 왼쪽 오른쪽만 해서가 아니라 왼쪽 오른쪽을 하고 위 아래도 해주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움직임을 보여주는 그 삼박자가 이루어져야 된다고. 그래야지 그 가슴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할 수 있어요. 아! 어, 아! 오! 호! 어, 호! 에? 에? What the fuck? 이게요, 오른쪽에 좋은 부분이요. 가슴이 커지면서 여기가 젖이 눌리는 부분까지 점점 더 과하게 표현이 되거든요. 보면은. 여기 젖이 눌리는 포인트가 점점 과하게 표현이 되며 이게 여기에서 디테일 챙겨준 게 일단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왼쪽? 이거 자세히 보면 가슴이 흔들릴 때 여기 가슴 사이에 숨어있는 점이 보이거든요. 여기서 큰 추가 점수가 됩니다. 어떻게 봤냐고요? 보면 보이잖아. <laughs> 네, 근데 여기 가슴은 늘렸다 줄였다 하는 그거잖아? 그래서 저는 왼쪽에 진짜 가슴을 좀 더 추가 점수를 드리고 싶어요. 그리고 옷이랑 이 몸 사이에 이 빈 공간 느낌도 좋고 여기 눌림살 좋은 표현을 주고 흔들림, 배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어요. 이 정도면.